야, 수철아, 나뭇가지 사이로 불어오는 봄바람이 참 너무 좋네. 향긋한 냄새를 동반해서 이렇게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니라. 아, 저 아카시아 풀 흔들거리는 거 좀 봐. 아, 기분 최고네. 떡갈나무가 뭐냐 이게. 아, 기분 좋다. 자, 수철아, 내일부터 일곱 시 반까지 초등학교 앞으로 나와라. 아, 좋다. 저거 봐. 바람 소리. 아, 완전히 뭐 이거 우리를 위한 어 그거잖아 이거. 아, 솔잎 사이로 흔들리며 끝내주네. 아, 새소리. 아, 좋다. 그래도 오늘은 바람이 불어서 시원해. 오르막길은 좀 능선 타고 온다고 땀이 좀 나더구만은 지금은 아, 다 남에서 불어오는 봄바람에 그냥 땀이 다 식고 새로운 힘이 나는구나. 저 앞에 외래종 금계국 핀 거 좀 봐. 야, 이거 뭐 누가 심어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. 아, 저 이제 회사 저거 봐. 저 너머로 금계국 핀 거 좀 봐. 아, 이거 외래종이라 이렇게 그냥 이래 많이 펴서 금계국. 아, 자, 저기 공장, 저 합성고무 후레스테 올뱅크 여기 나중에 엘지에서 지을 땅. 아직 지금 시간이 좀 일러서 조금 그러네. 야, 금계국. 야, 또 이 걸어오는데도 이런, 이런 엉겅퀴 이렇게 맞이하는구나. 좋다. 이거 누가 심어놓은 거 아니야, 솔직히 이거. 근데 또 이렇게 또 무성하게 심어놓진 않아도 스스로 자생하는 것일 거인데. 아, 이건 뭐 수철아, 내일 일곱 시 반에 나와야 되겠다. 너 도저히 안 되겠다. 이런 걸 봐야지. 어? 아, 새신랑이 이런 거 보면서 말이야, 어, 새로운 꿈을 꾸면서 이렇게, 어, 어, 새로운 다짐으로 이렇게 또 새 인생을 살아야지. 어? 아, 이 봐라, 이 수철아. 아이.